제가 학교를 다닐 때, 어, 대학 시절 때, 또 신학교를 다닐, 신학원을 다닐 때, 어, 저희 학교 앞에는 막달라 마리아라 이름하는 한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laughs> 그 학교 정문 앞에 늘 계시던 분이었는데요. 학생들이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학교 정문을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그분이 불편한 몸을 이끌고 막 달려와서 학생들한테 한 푼 달라고 막 달라고 하기 때문에 <laughs> 우리 학생들 사이에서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늘 불렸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어, 왜 그 자리에 있었는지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 잘 알다시피 신학생들이 대부분 가난하잖아요. 돈도 별로 없는 그 신학생들에게 어, 한 푼 달라고 요청하면서 구걸하던 한 여성분이 계셨는데, 어, 신학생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돈 가운데 일부를 그분에게 주어서 어, 그래서 그분이 어, 그런대로 어, 삶을 살아갈 수 있었지 않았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틈틈이 주는 그 돈을 받으면서 어, 그분이 살아왔는데요. 어, 수년 동안 계속해서 매일매일 보다 보니까 신학생들하고 괜히 많이 친숙해졌습니다. 많이 친숙해지고 아주 친근감을 느끼고 어느 날 하루 보이지 않으면 괜히 걱정도 되고 그런 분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에게 이렇게 구제를 하는, 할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해줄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는 것이 아쉬운 것이죠. 아무리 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한 끼 식사는 해결할 수 있겠지만 그분의 삶이 나아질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냥 늘 그 자리에서 늘 구걸하면서 살아야만 했던, 지금은 가면 안 보입니다. 아마 연세가 많이 드셔서 아마 소천하셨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아무튼 그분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신학생들이 간간히 도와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에 보면 그와 비슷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발자국도 걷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의 능력으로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사람을 들고 와서 그 자리에 앉혀 놓으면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는 겁니다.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했는데요. 아마 그 사람을 그 성전 문 앞에 둔 이유도 아마 막달라 마리아가 신학생들에게 구걸을 했던 이유와 아마 비슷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러 드릴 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어, 마음이 더 어, 착하고 또 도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구걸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 자리가 어, 어쩌면 구걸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명당자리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 사람이 있던 바로 그곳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그리고 요한이 제구 시에, 구 시는 성경에서 말하는 구 시는 어, 여섯 시간을 더하면 오늘날의 시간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오후 세 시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서 성전으로 가다가 그 사람을 만나게 된 겁니다. 유대인들은 늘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과 그리고 점심과 저녁과 아무튼 시간을 늘 정해놓고 그 시간이 되면 성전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가거나 아니면 자기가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습관을 따라 기도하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베드로와 요한도 그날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그 구걸하는 한 사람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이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은 그날 처음 만났을까요? 아니면 늘 그 자리에 있었, 있었기 때문에 여러 번 보았을까요? 어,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확실하게 단언하게, 단언하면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까지 여러 번 보았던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그, 거기에 그 사람 한 사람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많은 거린들이 있어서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돈을 구걸하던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 사람뿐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이 제자들이 늘 시간만 되면 예배당에 가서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했던 일들을 매일 반복해 왔었기 때문에 늘 보았던 사람이고, 어쩌면 그 지나가면서 자기에게 돈이 있으면 그 돈을 구제해 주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보고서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감동해 주는 그 무엇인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날은 돈을 주지도 못했습니다. 수중에 돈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말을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성경의 표현이 좀 약간 이상하죠? 왜 금과 은이라고 안 하고 은과 금이라고 할까요? 그냥 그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다면 당시에는 은이 금보다 더 귀하게 여겨지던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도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라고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많은데요. 베드로와 요한의 수중에 돈이 없어서 그 사람에게 줄 게 없는 겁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이 사람에게 내가 돈은 줄 수 없겠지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줄 수 있겠다고 하는 성령님의 감동함이 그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향해서 외칩니다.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이것을 너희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 번도 걸은 적이 없었던 이 사람이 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켜 세우는 그 순간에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난생 처음 걷게 되니까 정말 기뻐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기적의 그 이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만일 이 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그냥 지나쳐 버렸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기에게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사람에게 구제할 만한 돈이 없었거나 아니면 돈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줄 수 있을 만큼의 여유가 없어서 그냥 애써 못 본 척하고 지나쳐 버리고 그 사람을 그냥 통과해 버렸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그냥 평생 그 자리에서 똑같이 구걸하면서 죽는 그날까지 그 자리에 고통을 받으면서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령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앞을 지날 때 그 자리에 멈추어 섰어요. 멈추어 서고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잡아 일으키니까 그 사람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역시 우리 주변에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이 사람과 마찬가지로 영적인 면에서 볼 때 영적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강도 만난 사람의 이야기를 해 주었는데요. 예루살렘에서 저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나게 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서도 제사장이 그냥 지나갑니다. 레위인이 그냥 지나갑니다. 그냥 지나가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가게 되는 것처럼, 만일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그냥 보고서도 지나쳐 버렸다고 한다면 아마 이 사람의 인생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을 주목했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사람의 손을 붙잡아 일으켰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고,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리고 너무나도 기뻐하는 삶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주목하면서 우리 주변에 앉아있는 그런 영적으로 걸을 수 없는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들에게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게, 우리가 영적인 눈을 감고 산다고 하면 우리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은 보, 그 사람들이 없어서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인데요. 만약 우리가 영적인 눈을 들어서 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 주변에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복음 전하는 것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제자들은 생각하기에 아직 때가 멀었고 아직 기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이미 추수할 때가 되었다가 휘어져서 이제는 낯을 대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혹시 내 주변에 오늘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성전문에 앉아 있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것처럼 하나님, 제가 가는 그 길 가운데 이런 영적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 날 <laughs> 그리고 이번 주일 날 무엇이 있죠? 말씀의 잔치가 있어요. 말씀의 잔치가 있어서 만일 누군가가 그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고, 낭망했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될 것이고, 낙심했던 자들이 다시 한번 능력을 얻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냥 우리가 지나쳐 버릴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게 된다고 하면, 아, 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아, 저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하구나 생각한다고 하면 우리가 입을 열어서 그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저와 저에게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항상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그냥 지나쳤어요. 지금이 처음 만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만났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그냥 지나쳤고, 어떤 때는 돈을 주었고 어떤 때는 돈이 없어서 그냥 지나치기도 했지만, 그날따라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눈을 뜨게 해주셔서 볼 수 있는 눈을 주셨고, 결국 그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인생에 어마어마한 인생의 변화를 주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가가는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엄청난 변화의 역사가 있을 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눈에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생각하기에 우리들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이 사람들에게 다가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은과 금이 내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 코가 석잔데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전할 수 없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형편에 우리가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은과 금이 없다고 하는 사실이 우리가 그들을 도울 수 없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야기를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무엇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의 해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문제의 해결이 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은과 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문제의 해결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돈이 더 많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돈이 있으면 우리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걸하던 이 사람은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는 이 모습이 얼마나 아이러니컬한 모습입니까? 왜냐하면 바로 그곳이 어디예요? 성전 앞이에요. 성전 앞인데 이 사람이 성전 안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성전이 어딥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장소요. 거기서 죄사함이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축복의 자리가 성전인데, 그 성전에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에게서 돈만 바라고 있었던 모습이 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것 같고, 돈이 없으면 정말 불편하고 힘든 것 같아서 그래서 돈이 우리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돈만 있으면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돈이 우리들의 인생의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만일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들에게 돈을 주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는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 사람은 다시 성전 미문 앞에 나와서 또 구걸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돈을 준다고 해서 그 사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수가성 옆에서 물을 길러왔던 그 여인을 향해서 주셨던 말씀인데요. 이 여인은 예수님 어, 물을 길어서 그 물로 자신의 갈증을 해결하길 원했습니다. 마치 우리들이 돈을 추구하면서 명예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사랑을 추구하면서 우리들의 갈급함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무엇인가를 먹고 나면 또 배고픈 거예요. 마시고 나면 또 갈증이 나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지만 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영원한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는가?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것이 참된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또한 우리 이웃들에게 전하는 것이 그 어떤 것을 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가장 최대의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에 선교사 대회를 선교사님들과 만나서 함께 선교 대회를 하게 됐는데요. 어, 제가 가서 이번에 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냥 다른 거 아니에요. 물론 우리 교회가 후원을 해줘서 대접도 좀 하고 어, 먹을 것도 좀 드리고 숙소도 해주고 어, 그렇게 했지만 제가 거기서 줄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어, 복음을 전했어요. 선교사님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되고 은혜를 입게 되고 새로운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전하게 될 때 그들의 마음이 변화를 받고 감동을 얻고 지치고 낭망했던 사람들이 다시 힘을 얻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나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다. 나는 가진 재물도 없고 나는 지식도 없고 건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임을 믿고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어, 걷게 만들었는데요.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고 아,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면서 어, 이렇게 명령하니까 걸었구나 해가지고 여러분이 지나가다가 어떤 사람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느니 일어나 걸어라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많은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은 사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미치는 기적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영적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루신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과 금이 아니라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생생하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주님께서 예외적으로 특별하게 역사하셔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성경 속에 나오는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기적이 실제로 있는 것이고 선교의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기도하며 엎드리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있는 것이 아닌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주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주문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베드로와 요한이 저런 사람을 일으켜 세운 것처럼 나도 어떻게 기적을 베풀 수 있을까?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기적을 일으킨 그 비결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그 비결을 자꾸만 성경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비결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이고 베드로와 요한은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이고 사랑과 긍휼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기적을 일으키는 충분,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조건만 채우기만 하면 무조건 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기적은 누가 행하느냐, 어떠한 방법으로 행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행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아닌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이 기적을 행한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는가 하고 몰려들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우리의 권능과 우리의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어떤 사람이 어떤 능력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었다고 하는 것을 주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아야 기적을 제대로 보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것이 남자 어른들만 센 숫자니까 아마도 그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한 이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먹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수많은 사람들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게, 먹이게 되자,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열광하기 시작했어요. 야, 예수님이야말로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에게 열광하기 시작했고 예수님 주변으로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우리나라의 왕으로 삼자, 예수님을 우리의 임금님으로 삼자고 그렇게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고맙다, 너희가 정말 내 뜻을 잘 알아주는구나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환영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한적한 곳으로 피하여 숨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찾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왜 여기 계십니까? 예수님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 싶은데 왜 여기 숨어 계십니까? 여기 계시지 마십시오. 빨리 사람들한테 가서 보여주십시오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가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찾는 이유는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만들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셔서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원하셨는데 사람들이 원한 것은 무엇인가요? 떡 먹는 것만 원한다. 다른 건 필요 없고 떡만 원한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기적만을 추구하고 기적이 어떻게 하면 일어날 수 있는가에만 집중한다고 하면 성경을 잘못 읽은 것이 됩니다.
불가에서는 종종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왜 달은 안 보고 손가락만 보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그 말씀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만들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만드는 것인데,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을 믿기는커녕 그것은 아무 상관이 없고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도 똑같은 기적이 일어날까, 어떻게 하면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체험할까를 거기에만 신경을 쓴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기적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돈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달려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이 돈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돈은 우리를 잠시 배부르게 해줄 수 있고 우리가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은 잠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고 우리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